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천국도 지옥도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과 땅을 우리가 만들어 놓고 사는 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과 땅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고 밤낮 주야 사시사계절 정확하게 질서가 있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고등학교에서 배운 진화론은 가짜입니다. 어떻게 그냥 생길 수가 있습니까? 누구든지 창조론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을 상고하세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다시 오십니다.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시고 온 인류의 죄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 쫓아 강림하십니다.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집 앞에 있는 교회, 가까운 교회, 작은 교회 나가서라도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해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 나가서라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은 이 시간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세요. 모든영광을하나님께돌립니다.